자, 비디오 보자. 테이프는 얻었지만 이번에는 어떤 영상일까?
うん。
보기 좋을 내용이 아닌 건 확실해. 여하튼 어서 틀어보자. 사춘기에 재능 어쩌고 있었으니까. 어?
吉沢すみれさんだよね。
스미레!
カウンセラーの丸木です。
아...
まずは来てくれてありがと う。
설마 했는데 진짜 스미레 이야기인가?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다크 스미레 시절이다. <laughs>
えっと、すみません。話すこと思いつかなくて。
어... 카스미가 죽은 직후의 일인 거지?
今日来たのも親の勧めなので。
構わないよ。じゃあ時間まで雑談でもする？
음.
雑談？
여기서 스미레를 어떻게 인지개변시켰는지 알게 되는 건가?
もちろん言いたくないことは無理 に言 わなくていい。あ、お菓子もあるから遠慮しないでね。甘いのもしょっぱいのもあるから。
그건 옛날부터 그랬구나.
はい。
과자로 사람을 유혹하려 드는 거.
じゃあそうだな。例えば昨日のお昼何食べたなんてど
음. 그럼 스미레가 슈진에 들어간 것도 타쿠토랑 연관이 있는 건가?
僕はね、この前リンゴいっぱい 友達 からもらってさ、普通に食べるの飽きちゃって、いっそご飯のおかずにしようと思ったんだ。
허.
昨日のお昼もリンゴ料理に挑戦してみたけど、どうにもうまくいかなくてね。
사과는 요리의 메인으로 두기에는 미묘할 것 같은데.
どんなの作ったと思う？
わかりませ ん。
애플파이 같은 거나 그런 건 몰라도.
実はエビチリにリンゴ入れてみたんだ。
에
ほら、酢豚にパイナップ ル の感じでさ。
안 어울릴 것 같아. <laughs>
それは合わなそうですね。
그니까.
けど、リンゴもちゃんとおかずになりますよ。すりおろしたりすればソースにもなりますし、栄養バランスや消化にもいいから、私も料理に使ってます。
음. 어, 스미레가 말을 하기 시작했다.
吉沢さん、料理できるんだね。
야, 타쿠토 잘한다.
それに栄養バランスなんてしっかりしてるな。
보통 이런 식으로 말 꺼내게 하는 거 쉽지 않은데.
私、新体操やってるんです。食事もしっかり意識しなさいってコーチに言われてて。
음.
そっか、練習は大変？
大変ですけど、苦ではありませんでし た。
야, 질문류도 엄청 잘한다. <laughs> 배우고 싶다, 이 화술.
でも、うまくいかなくて、もう何がしたいかもわからないです。
そうなんだね。
음.
体操は好き？
どうなんでしょう。姉と、姉と約束してたんです。新体操で世界を取ろうって。でも、姉は、亡くなりました。車から私をかばって、私が、かすみの夢を奪ったんです。
이야, 그 짧은 대화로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끌어냈어.
私じゃダメなんです。
아무리 봐도 대단해.
私じゃ前に進めない。ここにいるのがかすみ なら、きっと夢を叶えられ た。
근데 이걸 말하나, 이걸 말하는 것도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니까 스미레도 뭐 나름 대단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かすみじゃなきゃダメだったんですよ。私が新体操を続 けたって、何も。ごめんなさい。
謝らなくていいよ。言えることは言った方がいいと思う。
時々思うんです。
음.
私がかすみだったらよかったって。現実は何も変わらないのに。
음.
現実か。吉沢さんの考えてることはおかしくなんかないよ。誰かになりたいって考えるのは悪いことじゃないと思うんだ。
음.
そうなんでしょうか。
뭐 그런 동경으로 시작해서 진짜 자신을 찾는 경우도 있으니까.
人間にはね、自分に暗示をかけてその通りに自分を変えていく力があるんだ。だから目標にする人をイメージできれば実際にそうなっていくってことになる。
음.
あの人ならこうするはずだとか、あの人ならこうはしないとか、そういう問いかけをすることでその人自身が変わっていくんだよ。お姉さんのことイメージできる？
카스미를?
はい。
お姉さんだったらこんな時にどうしてるだろ
泣きませんね。そんな暇があったら練習して。
에? 카스미를 너무 대단한 사람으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丸木先生、私、かすみに なりたいです。
뭐 그게 스미레가 카스미한테 가지는 인식인가?
う。わかった。きっとなれるよ。信じて。
아, 아 여기서 힘을 쓴 거야?
どうかな？楽になった？
이렇게 힘을 쓴 거야? 꽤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はい。とってもすっきりしまし た。
그래도 아직은 스미레지.
先生ってすごいんですね。
<laughs> 大したことないよ。でも僕のカウンセリング、不思議と効くみたいなんだ。
어. 약간 무의식적으로 쓰는 건가? 어, 머리를 묶어서.
よし。なんていうか、生 まれ変わった気分です。
카스미가 됐어, 이름이! 이름이 카스미가 됐어!
そうか。
스미레는?
ならよかったよ。
아, 그래서 죽은 걸 스미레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건가?
ま た何かあった らいつでもおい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에, 스미레가 생각하는 카스미가 됐어.
じゃあ次はさっきの話の続きでも。ん？
어?
どうかした？
よく考えたら私、料理あんまりうまくなくって。
아,
なんであんなこと言ったんだろう。
카스미는 요리를 잘 못했지만 스미레는 잘했다.
妹は得意だったんですけどね。
와! 와, 약간 소름 돋는다, 이거, 이 장면.
웃지마. <laughs> 와, 기분 나빠. 소름 돋아. 뭐야 이거?
そうだね。君は吉沢かすみさんだから。
아니 이, 이런 걸 말한 게 아닌데요 저는. <laughs> 그 남을 동경하고 남이 되고 싶다고 생각하는 게 문자 그대로 가스미가 돼버렸잖아.
はい、どうかしました？
いや、いいんだ。
이렇게 상담일을 하면서 사람들을 실험대로 썼다던가?
役に立てたみたいでよかったよ。練習頑張ってね。
はい、頑張ります。すみれの分まで。
와, 좀 무섭다 진짜.
今のって。はい、私が丸木先生のカウンセリングを受けた時のものです。
음.
かすみ、姉を亡くした直後ですね。ここから私は、かすみとして生きていくことになったんです。
한치의 의심도 없이.
認知の書き換え、曲解というものか。
でもさ、気になってたんだけど、自分をカスミだって思ってたのは本人だけなんだよね。
음. 그치?
友達とか家族とか他の人はすぐ気づきそうだけど。
응.
それが、他の人からも私はかすみって呼ばれてて。
正しくは呼ばれてるって勘違いしてただけかも。
음.
すみれって呼ばれてるはずなのに、自分はかすみって認知する。
だから周りも本人もおかしいって思わねえのか。
역시 그런 건가?
すげえな。
그니까.
これがマルキな りの救いってやつなんだろうね。
신분증 같은 거는 어떻게 된 거였을까 그럼? 내가 카스미란 이름을 알게 된 거는 카스미의 학생증 때문에 알게 된 거잖아. 그것도 원래는 스미레라고 적혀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카스미로 보이게끔 <laughs> 되어 있었다던가? 너무 복잡하지 않아 그럼?
ここに映像として記憶が残ってるの もバイオレットの幸せを思うゆえかもしれないな。
하다못해 본인한테 들었으면은 그러려니 하겠는데.
実際、あの時の私は、かすみになることで救われました。
음.
けど同時に、すみれであることからも逃げてしまった。丸木先生にはとても感謝してますが、もう私は逃げたりしません。先に進みましょう。
음. 잠깐 결국 다 못 알아냈어. 뭐야? <laughs> 야, 빛 한 번 반짝했다고 그렇게 사람이 바뀌다니. 진짜 최면 어플 아니야? 완전. 뭐 최면 어플을 좋은 방향으로 쓰고 있는 사람이니까 좋은 건가? 발생하는 욕망은? 아, 그 사람이 되고 싶다? 이렇게 선택지를 주니까 확실히 눈에 보이네. 그러니까 질투랑은 또 다른 감정인 거잖아. 동경이라고 해야 되나?
정상적으로 인식되었습니다. 로그를 해제합니다. 해내셨네요.
えーっと。
설마 질문이 저랑 관련된 것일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그걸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삼고 있는 거겠지? 이제 엘리베이터를 쓸 수 있다. 올라가는 거? 슬슬 보물이 나올 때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야 이건? 꽃밭? 에? 아직도 안 끝났어? 게다가 사람들이 둥둥 떠다녀. 무서워. <laughs> 아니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무서워 여기. 야, 메멘토스 최신부보다 이게 더 무서운데 나 지금? 약간 미드소마인가? 그거 생각난다. 여기는?
うん。
경치가 변했는걸? 아까까지는 그야말로 연구소라는 느낌이었는데. 음, 이건 마치... 야, 저걸 봐! 사람들이 떠다니고. 아, 주변에 있는 석상이 그거다. 루미. 음, 사람이 날고 있네요?
え？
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왜 반응이 느려? 뭘 놀라고 그래? 마루키가 그렇게 인지했을 뿐인 거잖아. 자기 치료를 받은 사람이 저런 상태가 된다고 말이지. 그야말로 승천하는 기분이라는 거군. 마루키 녀석은 자기가 하는 일에 꽤 자신 있나 본데?
はあ。
마루키 선생님, 모나 선배, 보물은 이 위에 있나요? 맞아. 이제 제법 가까운 것 같아. 근데 문제는 거기까지 어떻게 가느냐란 말씀. 아, 길 끊겨있다. 계단이 있긴 하지만 중간이 빠져있네? 양 끝에 두꺼운 덩굴 같은 게 있긴 한데 설마 저거로 건너야 해? 여기다가 hookshot 같은 거 쓰면 안 돼? 와이어? 사람 무게를 견딜 수 있을지도 불확실한데 그런 모험을 하고 싶진 않은걸? 도중까지는 발을 디딜 곳이 있으니 안전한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 지금까지 팰리스에 겪은 경험상으로는 그래. 거기에 그야말로 딱 준비한 듯한 장치도 있으니 저게 길을 건널 단서가 되지 않을까?
えっと。
그러면 어서 조사해보자. 이거? 이거 약간 밑에 층에서도 몇 번 봤었거든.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うん。
라이트를 조작하는 장치. 조광 유닛이군. 조광 유닛? 계단 앞에 있던 게이트 모양 라이트. 지금 조광 유닛으로 건드린 색과 같은 색의 빛이 점등하고 있어. 아, 그렇네. 초록색으로 빛나고 있네. 잘 보면 라이트가 점등된 곳은 덩굴이 자라서 계단이 만들어져 있지? 역시 이 라이트를 조작하면 길이 변하는 거 아닐까?
ジョーカー。
보통 이런 거 <laughs> 마코토나 그런 애들 역할인데. 좋았어, 조커. 시험 삼아 조광 유닛으로 색을 바꿔봐. 지금은 초록색, 빨강으로. 다 켜도 되는 거야? 오케이. 하얀색!
어? 계단이 생겨났어요. 덩굴의 꽃과 같은 색의 라이트를 켜면 자라는 것 같아. 그리고 조광 유닛 하나로 이 구역의 모든 라이트가 함께 변하는 것 같고, 여기 말고도 다른 장치가 있으려나? 어쨌든 그 조광 모시기로 조작하면 갈 수 있는 거네? 가자, 조커! 어라?
それ、宝箱だ。お楽しみの時間 だな。
세 개 다 켜봤는데 딱히 문제 없는 거지. 의미 있어? <laughs> 어? 의미 있어 이런 거? 보통 이런 거는 특정 색만 켤 수 있어가지고 그쪽 길로 가고 하면서 문을 열고 해야 된다던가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싹 다 켜버리면은 뭔 의미가 있지? 어? 계단 다음은 벽인가? 조광 유닛으로 라이트를 조작해서 덩굴 계단이 생겼었잖아.
もしかして。
그렇다면 이 벽도 마찬가지로 라이트를 조작해서 어떻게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아, 계단이랑 정반대의 상황이 일어난 건가? 아닌가? <laughs> 잘 모르겠는데. 꺼버리면은 하늘색? 어, 꺼버리니까 사라졌다.
よし！
그나저나 라이트를 켜면 나타나는 계단과 끄면 사라지는 벽이라 그냥 모든 라이트를 켜면 되는 그런 것도 아니었나봐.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맛보기고 다음 스테이지부터는 이제 저런 벽과 계단이 동시에 존재해서 머리를 써가면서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장치, 기능 제한이 걸려있는지 빨간색만 바꿀 수 있는 것 같아. 만약 다른 장치가 있어도 그게 모든 색상을 조작할, 조작할 수 있다는 보장은 없겠어. 그 점에 주의하면서 가자. 흠흠흠흠흠. 약간 머리 아픈 것 같으면서도 의미 없는 것 같으면서도 의미가 있었구만. 자, 그럼 본격적으로 퍼즐을 풀어볼까? 한 바퀴 돌기도 했고, 일단 여기는 초록색이 켜져 있으니까 이거밖에 조작 못하잖아. 끈 거 아니야? 오케이. 초록색이 사라졌으니까 계단도 못 쓰고. 어라? 잠깐, 먼저 없애야 되는 게 이게 아닌가? 된 건지 안 된 건지 정확히 모르겠다. <laughs> 왜 이렇게 직관적이지가 않아 여기? 아무튼 뭐 열, 열, 열린 것 같은... 어? 이 계단은 왜 또 파란색이야? 아, 저기 갔다 온 곳이구나. 그래. 아씨, 헷갈려. 아무튼 이걸로 앞으로 갈 수 있게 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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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ん？
왜?
같은 색 라이트를 켜는 거지? 보라색이라니 그런 색깔 라이트가 있었어? 응? 아, 잠깐만요. <laughs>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이거. 컨트롤러의 배터리가 떨어지다니. 됐다. 어, 보라색. 색을 조합하는 것도 필요한 건가?
思い つい たかも。
추측이지만 만들면 될 것 같아. 조각 유닛으로 여러 색을 켜면 라이트도 동시에 여러 개가 점등하는 것 같아. 지금은 켜진 걸 빨강하고 초록, 지금 켜진 건 빨강하고 초록 라이트지만 라이트를 조합해서 보라색을 만들 순 없을까?
なるほど。
그렇군. 혼색이었나? 삼원색을 섞어서 길을 만들다니 꽤 흥미로운 취향이군. 조각 유닛에도 메모가 붙어있었으니까 그걸 보고 조작하면 될 거야. 조커, 한번 해보지 않을래? 음, 뭐 조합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얘부터 없애고.
正体を 見せろ。
이걸로는 못 만드는 건가? 만들 수 있지. 노란색으로 설정돼 있으니까 이걸 끄면은 빨간색이고 보라색. 나이스. 간단한데? 복잡한 듯 간단한 이 오묘한 느낌. 처음 여기 들어왔을 때 임팩트가 사라지기 시작했어.
お、よーし。
어, 응어리가 있다고 이 근처에. 복잡해? <laughs> 뭐야 이거? 너무 복잡하잖아. 여기 아래쪽 끝에 응어리가 있는 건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니 저거 지나가는 길인가? 응어리가 어딨다는 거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아, 모르겠다. 가보면 알겠지. 아?
어?
어? 저기 봐. 큰 계단이 있어. 아무래도 건물 위쪽으로 연결된 것 같네요. 아, 지도상으로 봤을 때 왼쪽에 있던 그 길다란 무언가인가? 보물도 분명 그곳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가자, 조커. 오, 그러면은 아, 저쪽이다. 저쪽에 응어리 있다. 저길로 가야겠네. <laughs> 길을 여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
よっし ゃ。
음, 일단 메인 루트로 가는 길은 열었는데 중요한 게 이게 아니라서. 보물 이제 다 온 거군요. 어쩐지 긴장돼요. 이게 이 장치를 설명하기가 좀 까다롭다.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조각 유닛 자체는 이 area 전체에 걸쳐서 다 연동이 돼 있는 상태고, 그 색들을 다 조합을 해야 되는데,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빨간색을 끄면은 초록색과 파란색이 결합된 하늘색으로 표시가 되잖아. 아이, 꺼버렸다.
음, 하늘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근데 이렇게 설정을 바꾼 게 다른 조각 유닛에도 적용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라. 예를 들면 지금 여기는 빨간색이 꺼져 있는데 다른 데 가면은 다른 데 가도 그 빨간색이 꺼져 있다, 그런 느낌? 대충 알아들으세요. <laughs> 몰라! 몰라! 나 설명하길 포기할래. 어? 됐다! 열렸지? 열렸다! 아, 힘들었다, 머리 쓰느라. <laughs> 조커 선배, 저 섀도우는 굉장히 강해 보여요.
どうしますか？
근육질이니까. 가자! 야, 빨리 싸워! 아이, 결국 너냐? 뭐가 나올까 기대했었는데 결국 파프니를 했어.
強敵な上に物理が効かない。
내성은 똑같냐?
ここはペルソナじゃ勝てないわよ。
약해. 이거 분명 난이도 하드일 텐데 약해. <laughs> 난이도를 하드로 올렸는데 약해. <laughs> 이용 가치가 있다면 쓰지 않을 이유가 없지. 받아가도록 하지. 메멘토스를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나? 설마 응어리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서. 아직 조지를 만날 일이 남아있었구만. 만난다 한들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한데. 비탄의 푸른 응어리. 아, 이거 보는 것도 마지막이다. 이 응어리도 팰리스마다 디자인이 달랐으면 좀 더 재밌었을 텐데. 얘는 효과가 뭘까?
三つ目の石入手です。
쓸만할까?
先生の欲望がこんな形になるなんて。
그래, 슬프지? 나도 그래. 자, 응어리도 모았고 슬슬 끝인가? 우리를 맞이해주는 건가? <laughs> 여기서 뭐가 튀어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
こ こ、認知世界の影響が弱い。
아, 저 앞에 누군가 날 맞이하려 하고 있어.
セ ーフルームがあるかも。
<laughs> 누가 봐도 여기 앞으로 보내지 않겠다고 주장하는 놈이 하나 있는데. 암호는 뭘까? 하늘이 붉어진 그 순간 마루키 자신에게 일어난 일은 무엇인가?
おいおい。
또 의문이냐? 하늘이 붉어? 석양을 말하는 걸까요? 역시 추측으로는 대답할 수 없네요.
ジョーカー先輩。
음, 이거는 그거겠지? 메멘토스가 반전된 그날. 역시 그때 뭔가가 일어난 건가? 이번에 테이프 있겠지. 따로 들어갈 길도 없었는데.
ふん。
또 이건가? 이게 이번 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싶네. 그런 소리 하면 하나 더 나온다. 그래도 이 영상 점점 현재와 가까운 시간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 다음에는 어떤 게 나오려나?
응? 메멘토스 사태 때일 줄 알았는데?
で、今さらやってきて一体何だと言うんだ君は。
교수?
それはかつてあなたが捨てた僕の論文をさらに研鑽したものです。
음.
そんなことは読めばわかる。今さらこれが何だというのだ。
単に僕の意地ですよ。研究中止の理由とされた実証性の不足が今は解決したことを示したかったんです。
そのようだな。 その点は大したものだ。
실증성 부족이라.
しかしこれはもう終わった話だ。いい加減に忘れたらどうなんだね。
실증성 부족 말고 그럴싸한 이유가 하나 정도 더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そういうわけにはいかないでしょう。認知科学はあまりにも世界に影響を与えすぎた。
음.
な、何が言いたい。
世間を騒がす精神暴走事件や怪盗団による大人たちの急な心変わり、それら全てには認知科学が関わっていますよね。
그치? 저 교수도 그걸 알고 있을 테고 공부를 했다면.
そしてそれを裏で手引きしたのは代議士指導正義です。
아, 역시! 시도가 묵살시킨 건가?
怪盗団が改心させたことで彼も多くを自白したようですね。
연구를?
かつて指導は僕の認知科学研究に目をつけ、それを奪い取って自分の懐で研究を進めた。
음. 나의 인지가 연구에 주목하고. 아, 그러면은 마루키가 시작했던 거를 와카바가 받아서 했다던가? 둘 다 동시에 하고 있지 않았을까?
さらにその研究成果を使って精神暴走事件を起こし、それを政治利用した。
어.
そしてあなたもその一連に関わっている。違いますか？
오, 역시 시도가 엮여 있었어.
私をどうするつもりだ。
どうもしませんよ。今日来たのは僕の意地のため。
음.
僕はこの論文で世界を変えてみせる。
世界を？ <laughs> 指導と違って金も 権力もない君のような一個人に何ができる。
교수가 너무 건방져.
僕の論文はここで終わらない。僕はたどり着いたんです。個人ではなく世界の認知を変える方法に、たとえ何年かかろうとも僕が必ず 実証して みせる。
어? 어떻게? 그 방법을 어떻게 알아낸 거야?
ねえ、わけのわからん公爵を帰りたまえ。二度と顔を見せるな。
아, 그래도 이렇게 연구에 성실한 청년인데 지원해주지를 못할 망정. 뭐 그만큼 시도가 위험, 무서웠다 이건가?
あ、なんだ。
うん？
아, 하늘이 붉어졌을 때
どうかしたのか。
보이지 않는 건가?
あなたには見えないんですか？
그래, 일반인은 인식하지 못했지.
空が突然。
時は満ちた。
에?
この声は。
네, 어, 누워, 누워, 누워. 반응했다. 뭐야 이거? 실체를 드러내려고 있어.
ようやくこの日が来たか。
我は人の心の世界に住まう。もう一人の汝。
もう一人の僕、人の心の世界。
교수 앞에서 헛소리 짓거리고 있다 이 인간. <laughs>
まさかこの世界は。
お前は知らんだろうが、我は以前からお前と共にあった。
어, 페르소나가 눈앞에 나타난 것만으로도 지금 이 세계가 어떤 상태인지 깨달았어.
しかし、我の存在する人の心の海とお前の現実は今まさに融合を迎えた。
음.
さあ、理不尽に虐げられし汝の理想、今こそ叶えよう。我は汝、汝は我。
마루키한테 너무 형편 좋게 흘러갔는데 사태가. 마루키는 궤도단풍 같은 거 없나? <laughs> 반역의 의지가 아니라서?
そういうことか。こんなことが。
おい、さっきから何をブツブツ言っている。さっさと帰ってくれ。
ええ、帰りますよ。
<laughs> 타쿠토가 무서워졌어.
大丈夫。これでようやく。
아, 바로 이 자리에서 교수를 어떻게 하진 않는구나.
マルキ氏の研究を潰したのがあの男だったとはな。
꽤 뻔하지 않냐?
さっきから気になってたんだ。
어.
お母さんがしてた認知科学の研究と丸木先生の研究、何か関係がないのかって。
어, 나도 그게 신경 쓰이긴 했거든? 와카바가 하던 게 마루키 연구의 그건가?
マルキを潰した後は自分の息のかかったコマに研究を進めさせた。
어.
もっとも研究をしてる本人たちは何も知らなかったんだろうけど、あの男の考えそうなことだよ。
아.
あの野郎！
그러면 진짜 오리지널은 마루키 타쿠토의 연구였구나.
いや、今はんなこと言ってる場合じゃねえか。
指導のことともう一つ。
음.
映像の最後に映ってたのはおそらくマルキのペルソナだろう。
空が赤くなってたってことは、私たちが統制の神と戦ったあの日ってことなのかな。
그치?
ラベンツァ殿も言ってたが、あの時現実とメメントスは融合した。お前たちがそうだったように、ペルソナの完全な覚醒は異世界でないとできない。
음.
つまりマルキはあの時異世界に入ることでペルソナ能力に完全に覚醒したことになる。
어. 약간 주인공이랑 엮이지 않았으면은 평생 각성하지 않았을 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同時に大衆の認知、メメントスに干渉するチャンスも得たってことね。
아, 그래도 주인공 아니어도 스스로 페르소나를 각성하기 시작하고 있었으니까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됐을 것 같긴 하다.
その後はラベンツァから聞いた通り。
음.
本当にいろんな偶然が重なった結果なんだね。
何にせよ、これで大体の事実が把握できた。
일단 주범격 인물은 좀 나가주실래요?
本人にとっては見られたくない記憶だったかもしれないけどね。
아마 이 일련의 사건에는 너도 포함돼 있다. <laughs> 아니 다들 아케치를 까지 않는 거야? 깠으면 좋겠는데.
おう、迷ってる暇ないよね。
음. 대체 아케치는 언제부터 시노한테 협력을 하게 된 걸까?